안녕하세요, 강찬희 원장입니다. 오늘은 치아가 가끔 이렇게 가렵다는 분들이 계세요. 갑자기 뜬금없이. 그러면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잇몸 치료 다시 하세요, 뭐 잇몸 치료 스케일링 같은 거 하세요 라고, 라고 얘기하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치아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아주 이가 가려울 때 왜 치과를 한번 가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어, 오늘 소개해줄 논문은 하나의 요런 이, 어, 요 논문이고요. 그 내용은 뭐냐면 이제 치과에 갔더니 갑자기 이제 이가 가려운 거야. 잇몸이. 요런 데가 잇몸이 가려워요, 갑자기. 그래서 사진을 엑스레이를 찍어봤더니 아, 신경치료가 좀 안 돼 있는 부분이 예전에 했던 부분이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염증이 생기니까 잇몸이 가렵기 시작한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, 우리가 보통 이제 치아 그림을 얘기하면 보통 요렇게 그려요. 보통 딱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. 근데 하지만 신경관이라는 게 여기로만 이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보면은 치아 모양에 따라 이렇게 옆으로도 나올 수도 있고요. 다양하게 이거 나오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. 또 이렇게 끝으로도 나오기도 하고 여러 방향에서 신경이 나오기도 합니다. 물론 큰 신경은 아니고 작은 신경이겠죠. 이제 그 뭐가 그러면 이게 문제가 되냐면, 그러다 보면 이 염증이 안에 생길 수도 있잖아요. 치아 안에 염증이 생길 수 있잖아요. 그럼 이렇게 끝으로 해서 위로 염증 물질이 나올 수도 있고요. 또 아니면 바로 이 목 쪽 부분에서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어요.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위쪽에서 이렇게 신경이 있으면 있을수록, 그 부근관이라 그러는데 이 신경관이 있으면 있을수록 더 염증 물질이 잇몸에 더 가깝게 분비될 확률이 높아지겠죠. 그러면 염증 물질이 결국 우리가 피부가 가려울 때 있잖아요. 모기한테 물려도 가렵고, 그 염증 물질이 이렇게 피부에 생겨서 가렵잖아요. 똑같아요. 잇몸도 어떤 우리가 정확한 메커니즘은 모르겠지만 염증 물질이 분비되면 어, 가려움을 느끼는 신경 센, 센서가 작동함으로써 우리가 이가 가려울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보통은 아까처럼 이제 신경치료를 했는데 갑자기 이제 한참, 금방은 아니죠. 어느 순간 갑자기 몇 년 지났는데 갑자기 가렵거나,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. 신경치료는 안 했지만 이렇게 뭐라 그러죠? 이제 금니를 씌우거나 도자기를 씌울 때가 있거든요. 그러면 이 안에 신경치료를 하는 경우가 요즘 많지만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이제 시-, 처음엔 괜찮은데 한 수년, 수년이 지나거나 아니 어떨 땐 육 개월, 일 년일 수도 있지만 지나면 안에 있는 신경이 죽을 수가 있어요. 죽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우리 쉽게 보면 염증이 생기겠죠, 당연히. 그 염증이 바깥으로 파급돼 올라오면 어떻게 될까요? 이쪽 잇몸이 가렵겠죠. 그래서 잘못하면 가끔은 이제 치아 자체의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뭐 잇몸이, 아, 여기 보면 여기서 뒤에 어금니 때문에 여기 안 닦여서 잇몸이 가려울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가 갑자기 가려워. 그러면 사실은 잇몸의 문제도 있을 수 있지만 치아 자체의 문제 생겨서 그 염증 물질이 바깥으로 나와서 잇몸이 가려울 수도 있다. 치은이라는 표현을 쓰는 게 적-, 정확하겠지만 치은이 가려울 수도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저 유-, 이 유튜브를 하면서 또 걱정이 되는 건 뭐냐면, 잘 안 닦고 스케일링도 잘 안 하고 뭐 이런 분들이 또 이 가렵다고 또 치아에 문제 있는 거 아니냐고 또 치과 선생님 괴롭힐까 봐 그게 걱정이에요. 그게 아니고 내가 잇몸 관리도 잘하고 특별하게 큰 문제는 없었는데 유독이 이게 씌웠거나 또는 치료받았던 치아가 갑자기 가렵다면 그때 요럴 수도 있다라는 거지, 이걸 갖다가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여서 또 아, 안에 문제 있는 거 아니냐고 막 치과 선생님 괴롭히면 제가 또 혼나. 여러분들이 혼나는 게 아니라 강 원장이 또 혼나요. 방송 어디서 개떡 같은 거 해가지고 또 나, 너 때문에 또, 또 우리 힘들다고. 그게 아니고 요걸 갖다 좀 제가 이렇게 항상 유튜브를 하면 그냥 좀 예능에 좀 가깝게 이해를 해주셔야지 너무 이걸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면 안 된다. 그래서 잘 관리가 되는 분인데 가끔 이럴 수가 있다라는 어떤 예능 쪽으로 좀 접근해 주셨으면 합니다. 그래서 유튜브에서 보통 이제 여러 선생님께서 방송을 하지만 이제 우리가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조금 예능 쪽에 가깝게 아 이런 걸 조금 너, 어, 너희가 설명해 주려고 라고 이해해 주시는 게 더 고맙, 아, 좋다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. 근데 이 방송하면서 이걸 할까 말까 참 많이 고민해요. 또 고민하고 한 거예요. 솔직히 이거 한 몇 달 고민했어요. 이, 이거에 대해서 벌써 한 올 봄에 벌써 다 준비를 했던 건데, 아 이걸 또 하면은 또 아 이거 또 내가 욕먹지 않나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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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치과 선생님도 또 힘들게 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아 <laughs> 괴로워요 이런 거 할 때는. 그래서 이럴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시고 일단 이 잘 닦고 스케일링 잘하고 잇몸 치료 좀 잘하고, 예, 그런 것들 음식물이 끼는지 이런 걸 먼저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걸 의심해야지. 무조건 또 막 닦지도 않고 이런 분이 막 이 가려워요 하면서 씨 강원장 거 봤더니 그 안에 염증이 있대요 막 그러면 제가 혼나요. 또 제가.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짧게 마치겠습니다. 이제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 아, 제가 공부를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. 조금 이제 유튜브도 내용을 좀 깊게 들어가기 위해서 기존에 뭐 이렇다 저렇다 간단한 것만 말고 조금 더 심도 있게 하다 보니까 사실 굉장히 많이 너무 깊게 들어가서 블랙홀처럼 제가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어요. 제 블로그에 가시면 일부 공개된 게 있을 거예요. 예를 들어 그런 취지로 지금 제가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너무 깊게 들어가서 그걸 갖다 그러니까 유튜브로 할 때는 좀 더 얕게 해야 되니까 너무 깊게 깊게 공부했다고 깊게 가르치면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. 예능, 어떤 예능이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어 조금 유튜브가 올라가는 이런 내용들이 없다 하더라도 아 예, 이 강 원장이 놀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엄청 공부하고 있구나. 그걸 갖다 이제 블로그에 보시면 되세요. 블로그에 공개된 건 제가 한 거에 아마 한 삼십 퍼센트도 공개가 안 돼 있습니다. 이십 퍼센트. 왜냐면 뭐 그냥 제가 공부한 내용을 다 공개할 수는 없잖아요. 그 재미도 없는 거를 유익해야 되니까. 그래서 오해는 마시고요. 자, 오랜만에 올렸습니다. 이제 여름이니까 또 여름 되면 또 잘 안 닦거든요. 또 이 가려운 사람들 많이 나올 텐데 또 이거라고 할까봐 전 걱정입니다. 자, 여하튼 제발 이 좀 닦고 그 다음에 가렵다고 치과 가세요. 안 그러면 저 혼나요. 저. 자, 즐거운 휴가 되세요.